Auto Motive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전 세계 자동차와 상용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성능과 신뢰성 그리고 스타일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을 위한 실용적인 상용차 2025 현대 포터 블랙 에디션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현대 포터는 오랜 역사와 명성을 가지고 있으며 일부 시장에서는 H100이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2025년형 포터는 디자인, 편의성, 기술, 효율성에서 큰 변화를 보여주며 여전히 믿을 수 있는 소형 상용 트럭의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블랙 에디션은 외관부터 확실히 차별화됩니다. 깊고 고급스러운 블랙 바디 컬러와 세련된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어 기존 상용차에서 보기 힘든 프리미엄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LED 주간주행 등이 적용된 날렵한 헤드라이트와 블랙톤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강렬하고 미래적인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전용 무광 알로이 휠까지 더해져 스타일리시하면서도 당당한 모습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본래 업무 중심 차량이지만 현대는 이번 블랙 에디션에서 개인 소비자와 fleet 구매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도록 디자인에 세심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크기와 비율 측면에서도 2025 현대 포터는 도심과 교외 모두에서 활용하기 적합합니다. 좁은 골목길에서도 기동성이 뛰어난 컴팩트한 차체를 유지하면서도 적재함은 충분히 넓고 길게 설계되어 무거운 화물을 싣기에 알맞습니다. Single cab, double cab, 특수 차체형 등 다양한 구성을 제공하여 용도에 맞게 선택할 수 있으며 튼튼한 프레임 구조 덕분에 최대 적재 시에도 안정성과 안전성을 확보합니다. 또한 서스펜션은 편안함과 강인함을 동시에 만족시켜 험로와 일상적인 무거운 운행 조건에서도 승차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블랙 에디션은 기존 상용차에서 기대하기 힘든 수준의 안락함을 보여줍니다. 운전자 중심의 대시보드 설계로 장시간 운행도 덜 피로하게 하며 부드러운 소재와 블랙 포인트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좌석은 쿠션감과 지지력이 개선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특히 운전석은 다양한 조절 기능을 지원해 피로를 줄여줍니다. 더블 cab 모델에서는 뒷좌석 공간도 확보되어 팀 단위 근무자나 가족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2025 포터는 큰 진화를 보여줍니다. 블랙 에디션에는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내비게이션, 통화, 음악 감상이 편리해졌습니다. 다수의 USB 포트, 에어컨, 향상된 방음 설계로 쾌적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계기판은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업그레이드되어 연비, 주행 정보, 차량 알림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워트레인에서도 다양한 선택지가 제공됩니다. 많은 시장에서는 2.5리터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무거운 화물을 싣기에도 충분한 토크와 연비 효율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일부 지역에는 가솔린 모델이나 전기차 버전도 제공됩니다. 전기 포터는 조용하고 배출가스가 없으며 유지 비용이 낮아 도심 배송 차량으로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디젤 모델은 최신 배출가스 규제를 충족하면서도 반응성이 더욱 좋아졌습니다. 변속기는 수동과 자동 모두 제공되어 운전자의 취향과 주행 환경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블랙 에디션에는 ABS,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언덕길 출발 보조, 후방 카메라 등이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일부 트림에서는 차선 이탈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같은 첨단 안전 기술도 포함됩니다. 에어백은 기본 탑재되며 차체 강성 또한 개선되어 충돌 안전성이 향상되었습니다. 실용성은 여전히 포터의 핵심입니다. 적재함은 여러 방향에서 접근할 수 있어 상하차가 편리하며 고정 장치를 통해 화물을 안전하게 운송할 수 있습니다. 최적화된 적재함 높이 덕분에 상용 환경에서 효율성이 높아졌습니다. 또한 냉동 탑차, 택배 전용차, 건설 현장용 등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도 제공됩니다. 연비와 유지비 절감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향상된 공기역학 설계, 개선된 엔진, 경량화된 차체 덕분에 연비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전기 모델은 연료비와 유지보수 비용이 크게 절감되어 장기적으로 운영 비용을 낮출 수 있고 친환경적인 기업 이미지까지 강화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개선되었습니다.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가벼우면서도 정확한 스티어링으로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조향할 수 있습니다. 실내 소음과 진동도 크게 줄어 장거리 운행 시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자동 변속기는 편리함을 더하고 수동 변속기는 무거운 짐이나 언덕길 주행에서 더 세밀한 제어를 제공합니다. 2025 현대 포터 블랙 에디션은 단순한 업무용 차량을 넘어 세그먼트의 진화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견고한 실용성과 안락함, 최신 기술, 세련된 디자인을 모두 결합하여 전통적인 상용차 구매자뿐 아니라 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원하는 고객층까지 사로잡습니다. 특히 블랙 에디션은 프리미엄 이미지를 상징하며 단순한 일꾼 이상의 가치를 전달합니다. 결론적으로 2025 현대 포터 블랙 에디션은 내구성, 효율성, 안전성, 현대적인 매력을 모두 갖춘 완성형 패키지입니다.
믿을 수 있는 상용차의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디자인과 주행 경험에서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업무용, 가족용, 개인 프로젝트용 등 어떤 목적이든 이 트럭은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현대가 보여주는 품질과 혁신은 이번 모델에서 분명하게 드러나며 글로벌 소형 상용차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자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자동차와 트럭 그리고 최신 모빌리티 기술 소식을 계속해서 전해드릴 Auto Motive 채널과 함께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슈퍼 채널이 꾸준히 성장하며 더 많은 리뷰와 insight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다시 다시 다시.